네, 지금 안재모 씨 집에 와 있는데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아홉 시까지 아이들 학교 등교시키고, 네, 오늘 아, 이 차가 이천십일 년도에 구입한 차인데 이게 이제 구 년 되다 보니까 어, 서비스 기간도 끝나고, 근데 하, 엔진에 문제가 좀 많아요.
아, 등교. <laughs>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이게 좀 상태가 심각해서 오늘 마일레 오토 서비스에 가서 제 차를 엔진 쪽을 좀 손을 보려고 어, 이렇게 움직이게 됐습니다.
네.
가시죠.
네, 지금 안재모 씨 차 타고 네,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출발 전에 이게 마지막 주행을 하고 엔진 오일이 조금씩 조금씩 누유가 계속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엔진 오일량 지금 측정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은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엔진 오일량이 너무 부족하다 싶으면 엔진 오일을 조금 보충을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어, 오일량 체크할 때까지 잠시 좀 기다려 볼게요.
음, 네. 네, 엔진오일 측정 중입니다.
지금까지 특별한 문제는 없었어요. 차도 이제 노후가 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부식이 되면서 누유, 누유가 생긴 것 같은데요. 아, 측정이 아직도 시간이 좀 걸리네요. 아, 떴다. 거의 한계치에 와 있죠. 일단 천천히 알피엠을 높이, 높게만 안 쓰면
안전한 건가요?
어, 일단은 아직은 빨간불이 안 떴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laughs> 네. 에이, 아직 노란불이니까. <laughs>
천천히 주행을 해서 한번 판교 마일레 오토 서비스로 한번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저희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며칠 전에 이재우 드라이버님하고 오일기 드라이버님하고 이제 만날 일이 있었어요. 가까운 거리 주행을 하고 나서 만났었는데 차를 딱 정차를 하고 인사를 했는데 어, 이재우 감독님께서 제 차를 유심히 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나 봤더니 어, 엔진룸 쪽에서 연기가 막 <laughs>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어, 큰일 났다 요즘. 그래가지고 혹시나 너무 혹시 몰라서 엔진룸 열고 봤더니 이제 누유된 오일이 매니폴드 쪽에 떨어져서 그게 이제 연기가 좀 많이 나고 있더라고요. 자, 오늘 음, 마일레 오토 서비스에서 완벽하게 수리해 주시길 기대하면서,
기대합니다, 저도.
예, 믿습니다, 저는.
그 레이싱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어, 레이싱은 제가 야인시대 할 때 우리 이세창 감독님께서 예, 시바루, 시바루 역할로 출연하셨잖아요.
아, 맞아. 나왔어. 시- 시바루? <laughs> 네, 맞아요. 나왔었어요.
그때 이제 세창이 형하고 인연이 돼서 저희가 차를 좋아하는 사람끼리 모여서 모임을 만들었어요. 매일 만나서 정모도 하고 하다가 처음으로 이세창 감독님께서 알스타즈란 팀을 창단을 하셨어요. 어, 서킷을 타보니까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때가 아마 이천오 년도, 네, 이천오 년도에 처음 레이싱에 입문을 해서 시합에 출전을 하게 됐죠.
이천오 년도.
어, 출근 시간인데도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다행이네요. 음, 입이 보살이지. 출장한 시간에 차 안 막힌다고 했더니 네, 맞네요.
네, 마일레 오토서비스 판교직영센터 도착을 했습니다.
네, 드디어 안전하게 무사히 도착을 했네요. 자, 우선 차를 여기다가 조금 세워놓고,
어우, 아, 지금 화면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네, 처음에 열었을 때는 연기가 좀 났어요.
이 흰색 연기가, 연기가 막 모락모락 나오네요.
네, 오일이 밑에 쪽으로 누유가 돼서 오일이 많이 좀 새나와요. 지금. 천천히 왔는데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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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우,
버텨야 된다. 아, 지금 저쪽에 또 연기가. 오, 대박 대박 대박.
오, 연기 나네요. 연기 나네요.
네, 마일레 오토서비스 판교 직영점에 도착해서 일단 제 차는 지금 이제 들어갔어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아, 참 민망하지만 여기 제, <laughs> 제 얼굴이 떡하니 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별모님.
<laughs> 예약되어 있네요.
예. 브레이크에서 소리 많이 나고. 아, 이 차가 이제 늙어가지고. 이건 제가 낸 상처들은 아니에요. 이거는 여기도 보세요. 펜더, 뒷펜더 부분도 지금 다 이렇게 굴곡이 져 있죠. 예, 제, 제, 저, 제가 이런 일은, 예, 제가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굴곡 있네.
하, 이 휠 보세요, 휠. 이게,
상처. <laughs> 이거는 휠도 상처 나고 마음의 상처도 나고.
예, 제 마음의 상처가 나죠. 예, 제 마음에만 상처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항상.
<laughs>
삼 층이 굉장히 또 안락해요.
여기가 고객 대기실입니다. 서비스 센터에 온, 근데 어지간한 센터도 이렇게 좋지 않아. 진짜 분위기 좋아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일레에서 직접 생산하는 자체 브랜드 제품들이 이렇게 진열이 돼 있죠. 여기 안마의자도 있어요. 오셔서 여기 안마의자에서 차 수리될 때까지 기다리시면서 차 그림도 보시고 이렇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꼭 뭐라고 해야 되나, 아주 고급 라운지 같은 느낌? 네, 보실까요? 여기에 가면, 자, 여기 보시면 마일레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엔진오일이 있습니다. 브레이크. 음, 자, 누구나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정수기, 커피 메이커, 여기 냉장고에는 또 음료수들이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림들이 또 진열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 테라스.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기다리시다가 적적하시면은 이렇게 테라스 나와서 어, 구경하는 것도 괜찮네요. 아, 여기 바로 옆에 벤츠 서비스 센터가 있습니다. 어, 벤츠 서비스 센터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우리 마일레 아닙니까? 보시면 뭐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으실 것 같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워크베이입니다. 지금 안재모 씨 차는 저기 저렇게 네, 수리받고 있습니다. 워크베이가 되게 깨끗해요. 되게 깨끗합니다.
어서 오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마일레 캐릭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그 철수와 영희 같은 그런 캐릭터래요. 네, 이 캐릭터가 마일레 오토 서비스 마스코트입니다.
이 뗀 데가 오일 필터 하우징이라는 거고요.
네. 네.
예, 여기 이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건데, 여기 이제 가스켓이 지금 많이 눌러붙었잖아요.
네. 네, 네.
예, 여기서 이제 오일이 제일 많이 누유가 돼요.
이쪽에서 제일 많이 샜어요?
예, 이쪽 부분에서 누유가 계속 되면 여기 지금 냉각수 호스들이라던가 벨트 부분에 오일이 묻게 되거든요.
네.
그럼 계속 벨트가 회전하고 이러면서 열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제 벨트나 이런 것들이 오일에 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끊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요.
음.
심한 경우는.
요것도 가스켓만 교체하는 건가요, 지금?
예, 지금 나와 있는 부품으로는 가스켓만 교환을 할 거고요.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쿨러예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도 떼가지고 여기도 이제 가스켓이 들어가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도 가스켓을 같이 다 교환을 할 거고요.
아, 상태가 너무 심각하죠?
얘는 아직 근데 시작 단계라서 그렇게 심하게 누유가 되진 않았는데, 예, 심하게 누유가 되진 않았는데 이제 누유 증상이 있는 상태.
아, 그래요? 음.
음,
예, 그래서 적게 교환을 하시는 거죠, 아무래도.
이거 보면은 좀 누유가 오래, 이건
예, 이제 벨트 회전하고 이러면서 엔진룸의 먼지라던가 이런 것들이 미세 누유가 있는 상태에서 같이 덜 들러붙어가지고 슬러시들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죠, 지금. 예, 세척해가지고 제가 빼드릴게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아우, 좋아했죠. 요즘 프로그램이 다 뭐 기본적으로 실제 레이싱 시트처럼 네, 그렇게 세팅 다 되어 있잖아요.
예.
그거를 옛날에 레이싱 팀의 우리 메카닉 분들이 다 자기들 용접해가지고 저희가 레이싱카에 썼던 시트를 넣 세팅 장착을 해서 만들어준 게 있었어요. 근데 그 거기에다가 게임 할 수 있게, 게임기가 딱 세팅할 수 있게 뭐 다 그대로 만들어가지고 진짜 레이싱카에, 심지어는 막 집에서 레이싱 게임 하는데 헬멧 쓰고 글러브 끼고서 <laughs> 그러고 했다니까요. 우리 아들이나 우리 딸이나 아빠랑 바람 쐬러 갔다 오자고 데리고서는, 왜냐면 제가 어릴 때 기억이 아버지 옆자리에 타고 따라다녔던 기억이 참 좋은 기억들이 많이 있어서 저희 애들도 그렇게 태워서 한 번씩 가면 애들도 좋아하고 좋은 추억도 좀 생기는 것 같고, 그렇게 그냥 한 번씩. 예. 뭐 자동차에 대한, 저는 제가 좋아서 그런지 나쁜 추억은 있구나. 아,
아, 있어.
차를 샀는데, 중고차로 차를 샀는데 서비스 센터에 수리를 하러 들어갔더니 부품 오더가 안 되는 거예요. 도난 차량으로 등록되어 있는 차였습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흔히 말하는 차가 대포차가 되어버렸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가지고 부품도 못 구하고 차를 샀던 딜러한테 연락을 했더니 이 딜러는 또 도망갔어요.
아,
아, 진짜 큰맘 먹고 산 차였는데. 시간에 쫓기는 게 아니라 좀 더 정말 내 차처럼 꼼꼼하게 늘 그렇게 우리 고객분들한테 해주셨으면 진짜 아, 항상 마일레에 왔다 가면 아, 정말 기분이 좋고, 아, 정말 마일레는 가면 꼼꼼하게 잘 체크해준다. 우리 마일레의 장점이 되어야 합니다. 이 부분. 마일레 화이팅!
화이팅.
오일 팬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예, 오일 팬에서도 누유 증상이 있으신 거예요. 근데 너무 새는 부분이 조금 조금씩 많다 보니까 그죠?
오일 팬 저기 연결 부분인가요?
네, 저기가 오일 팬이에요. 가스켓 부분이거든요, 지금.
예, 예, 예.
예, 거기에 지금 많이 맺혀져 있던 거예요.
와, 이 정도면 많이 나, 많이 새는 거 아니에요?
뭐 심하게 새는 건 아닌데 떨어지거나 막 이러진 않아요. 미션 쪽하고 엔진 쪽하고 붙는 크랭크 라인 있는 데 있잖아요.
예, 예, 예.
거기 부분도 팬 있는데 그 사이에 있는 부분에서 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맺히거든요. 약간 약간씩 미세하게 스물스물 잡고 보고 잡고 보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뜯어봐야 아, 아니까.
뭐 보이는 부분들도 많이 없고 이래가지고.
그건 다음에 와서 그러면 준비해 주세요.
예.
아, 늦게까지 감사합니다. 이 차, 이 차 수술이 필요합니다. 네, 원체 이 이 차 수술이 필요해서.
다음에 또 뵙는 건가요?
네, 한 번 더 와야겠네요.
<laughs>
이게 뜯어봐야 또 네, 문제점이 또 나올 것 같았어요.
음.
<laughs> 네, 제일 중요한 견적을 좀 받아보고, 견적을 받아보고 수리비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보고 이제 집에 가야겠다. 네, 견적서를 받았습니다.
가격 <laughs> 견적 나왔어요.
사실 제가 전에 그 서비스 센터에서 어, 대략 그 대략적인 어떤 그 금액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들었어요. 어, 마일레에서 똑같은 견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것 같아요.
사십 퍼센트요?
네. 물론 엔진을 열어본 결과 더 수리해야 될 부분이 아직 남아있지만 일단은 어, 급하게 오일이 많이 누유됐던 부분들은 일단 정리했으니까 나머지 부분들은 추가로 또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은 아, 이 정도면은 그냥, 그냥 거저 고치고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역시 마일레는 믿음이 가요. 돈을 수리 잘하고 가는 것 같아요. 기분 좋게 저렴하게 아주 큰 불 껐습니다.
네, 수리 다 받고 지금 출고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네,
네,
갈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어,
마지막 한마디.
마일레는 제가 너무 믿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건 몰라도 가격적인 면에서는 확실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최고예요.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가겠습니다. 네.
우와, 와이파이 패스워드 뒷자리 네 자리가 제 생일인데요.
아, <laughs> 몰라, 몰랐는데.
공구이, 공구이공. 어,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니에요?
이거 저희 번호인데?
아, 그렇죠.
네, 번호예요, 번호.
그러네. 야, 뒷번호가 제 생일.
기억하겠습니다. 구월 이십일.
오.
<laughs>